사무엘하 십삼 장 삼십 절로 삼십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길에 있을 때에 압살롬이 왕의 모든 아들들을 죽이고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였다는 소문이 다윗에게 이르매 왕이 곧 일어나서 자기의 옷을 찢고 땅에 드러눕고 그의 신하들도 다 옷을 찢고 모셔 선지라. 다윗의 형 시므의 아들 요나답이 아뢰어 이르되 내 주여, 젊은 왕자들이 다 죽임을 당한 줄로 생각하지 마옵소서. 오직 암논만 죽었으리이다. 그가 압살롬의 누이 다말을 욕되게 한 날부터 압살롬이 결심한 것이니이다. 그러한즉 내 주 왕이여, 왕자들이 다 죽은 줄로 생각하여 상심하지 마옵소서. 오직 암논만 죽었으리이다 하니라. 이 압살롬은 도망하니라. 파수하는 청년이 눈을 들어보니 보아라, 뒷산 언덕길로 여러 사람이 오는도다. 요나답이 왕께 아뢰되 보소서, 왕자들이 오나이다. 당신의 종이 말한 대로 되었나이다 하고 말을 마치자 왕자들이 이르러 소리를 높여 통곡하니 왕과 그의 모든 신하들도 심히 통곡하니라. 압살롬은 도망하여 그술 왕 암미훌의 아들 달매에게로 갔고 다윗은 날마다 그의 아들로 말미암아 슬퍼하니라. 압살롬이 도망하여 그술로 가서 거기 산지 삼 년이라. 다윗 왕의 마음이 압살롬을 향하여 간절하니 암논은 이미 죽었으므로 왕이 위로를 받았음이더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가 함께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은 간사한 혀, 간사한 혀 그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어, 요나답의 어떤 행태, 행동을 보면 어, 참 우라통이 터지지요. 뭐 이런 놈이 있나 이런 생각이 들게 되는데 삼십이 절에 보니까 다윗의 형 시므의 아들 요나답이 아뢰어 이르되 내 주여, 젊은 왕자들이 다 죽임을 당한 줄로 생각하지 마옵소서. 오직 암논만 죽었으리이다. 그가 압살롬의 누이 다말을 욕되게 한 날부터 압살롬이 결심한 것이니이다. 마치 요나답의 그 술수는 뭐냐면은 나는 다 알고 있어요, 뭐 이런 느낌이에요. 나는 다 알고 있다. 아, 지금 보니까 다말이 어, 좀 강간을 당하고 어, 그 이제 오라비인 압살롬이 복수를 결심한 것도 알고 있고 어, 그 죄의 대가로 죽은 것입니다. 이렇게 뭐 다 알고 있는 듯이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다윗은 어떤 상황입니까? 왕자들이 다 죽었다 이런 소문이 들, 들리니까 막 옷을 찢고 막 바닥에, 땅바닥에 들어 누워버렸어요. 막 통곡하면서 떼굴떼굴 굴르는 것이죠. 그 모습을 신하들이 지켜보면서 신하들도 애통해하고 참 고통스러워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요나답이 그때 말한 거거든요. 그 왕이 막 떼굴떼굴 굴르고 있을 때 그렇게 두려워할 일이 아닙니다. 그렇게 슬퍼할 일이 아닙니다. 암논만 죽었을 겁니다. 다 죽었을 리가 없습니다. 암논은 한마디로 죽을 짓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런 얘기예요. 자, 이렇게 똑똑한 참 요나답이라면 뭔가 미리 알려줬거나, 그렇죠. 그랬으면 안 보냈을 거 아닙니까? 이 절망하고 있는 다윗에게 그렇게 알려주고, 또 진짜로 조금 있으니까 왕자들이 어, 죽지 않은 왕자들이 왔단 말이죠. 그러니까 또 거기서 것 보십시오. 제 말대로 되지 않았습니까? 막 이렇게 얘기하는 그 간사한 어, 혀를 보면서 참 못됐다. 어쩌면 이렇게 못됐냐. 성품은 인격은 거지 같은데 말은 너무 잘해. 그러다 보니까 참 간사한 혀라는 생각이 지워지질 않는 것이지요. 이렇게 잘 알고 있다면, 그렇죠. 말이 얼마나 청산유수인지 몰라요. 다윗의 형 시므아의 아들 요나답이 아뢰어 이르되 내 주여, 젊은 왕자들이 다 죽임을 당한 줄로 생각하지 마옵소서. 오직 암논만 죽었으리이다. 그가 압살롬의 누이 다말을 욕되게 한 날부터 압살롬이 결심한 것이니이다. 요나답이, 요나답이 다윗에게 이렇게 알려줬다고 다윗이 감사해야 할까요? 그래, 네 말 들으니 참 위로가 된다 그럴까요? 야 이놈아, 네가 그렇게 다 알고 있으면 진작에 알려줬어야 될 거 아니냐? 그래야 세자를 살렸을 거 아니냐? 어찌 어? 가만히 아무 말도 안 하고 있다가 지금 이 사태가 나니까 마치 다 알고 있듯이 얘기를 하느냐 이놈아, 그러면서 혼내고 싶었을 텐데, 그죠? 이게 이게 또 친족인지라 그러지도 못하고 참 안타깝습니다. 이 모습을 보면서 이 모든 일에 지금 발단이 사실은 요나답이잖아요. 그 요나답이 사무엘하 십삼 장 오 절에 가보니까 요나답이 그에게 이르되 침상에 누워 병든 채 하다가 작전을 알려주는 거죠. 네 아버지가 너를 보러 오거든 너는 그에게 말하기를 원하건대 내 누이 다말이 와서 내게 떡을 먹이되 내가 보는 데에서 떡을 차려 그의 손으로 먹여주게 하옵소서 하라. 자, 이런 작전을 알려준 게 요나답이라 말이죠. 그러면은 요나답이 이렇게 말할 수 있죠. 아니, 내가 강간하라 그랬냐?
이런 아주 못돼 먹은 변명은 아마 그런 식일 겁니다. 오늘 이렇게 다윗 앞에서 뻔뻔하게 있을 수 있는 것도 아마 그런 생각을 스스로의 변명으로 만들었을 거예요. 아니, 내가 강간하라고 그랬냐? 나는 그냥 떡만 만들어 달라고, 과자만 만들어 달라고 그렇게 하라고 했어. 이런. 그런데 그것은 뭡니까? 그 암논과 자기 둘만 아는 일이에요. 왜 그런, 그런 조언을 했습니까? 세자니까 좀 있으면 왕위에 오를 거 아니냐. 그러면 내가 이 사람을 도와줬으니까 내가 좋은 좀 뭐랄까요, 곁에서 그 덕분에 좀 호의호강할 수 있는 그런 일이 벌어지지 않겠냐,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못된 하지 말아야 될 조언을 해가지고 이 사태를 만들어 놓고는 지금 보니까 어때요? 암논이 죽었어요. 암논이 죽었으면 자기가 말했던 것은 슬그머니 사라지지요. 본인과 두, 둘만 아니까. 근데 그걸 누가 보고 있어요? 사탄도 보고 있고 하나님도 보고 있어요. 하나님은 그가 행한 것을 낱낱이 기록하게 하십니다. 둘만 안다고 해서 둘만 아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도 알고 있고 사탄도 알고 있어서 송사를 걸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 자기 잘못은 지금 전혀 없는 듯이 이야기하면서 암논에게 다 책임 전가를 하면서 죽어 마땅하지 않습니까? 라고 하는 어떤 뉘앙스를 지금 풍기고 있는 것이지요. 이 모든 일이 일어난 거에는 내가 원흉입니다. 이렇게 얘기했더라면 참 괜찮은 사람이겠지만 사람이 그런 사람이 어디 있어요. 다 자기 실수는 별것 아니고, 그렇죠? 남의 실수만 엄청 큰 거죠. 우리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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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 이렇게 따질 일이 있을 때, 아이 그래, 그건 내가 뭐 잘못했다고 해, 이러고 넘어갈 일이 아닌데, 사실은 그것 때문에 모든 일이 발단인데 대부분 그렇게 얘기합니다. 아니 뭐 그거 내가 뭐 어쩌다 보니 그렇게 됐어. 그래도 네가 그렇게 되냐? 뭐 이렇게 그런 십보가 지금 요나답의 십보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주 못돼 먹은 것이죠. 그것이 발단은 이런 거죠. 일만큼 싸움의 시도가 있었으면 이만큼 분노가 나오고, 이만큼의 분노가 나면 오만큼 가고, 이게 이게 출발 아닙니까? 그래서 뭐 남자들 주먹질 하고 나면 맨 처음에 누가 때렸냐, 이거를 굉장히 경찰에서는 중요하게 여기잖아요. 그게 시작점이니까. 아니 나는 그냥 툭 쳤어요, 이렇게 얘기를 해도 네가 먼저 쳤구나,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뭐예요? 그 발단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럼 그만큼 맞았으면 가만히 있나? 맞은 사람은 또 반격하게 돼 있지.
여기에서 우리가요, 좀 깨달아야 됩니다. 어떤 말에, 어떤 말에 대한 책임도 우리는요, 함부로 말하잖아요. 쉽게 말하잖아요. 뭐 이렇게 해봐, 저렇게 해봐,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한단 말이죠. 그런데 그 말의 여파를 책임질 수 있는 사람이 없다. 우리가 요나답의 조언을 다룰 때 그런 얘기를 잠깐 했습니다. 우리는 조언을 함부로 합니다. 함부로 해요. 그런데 사실은 그 조언이 성경에서 나온 것도 아니고 성경대로 하는 것도 아니고 내 생각대로 내 경험에 의해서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길들도 함부로 조언을 해요. 야, 그러려면 살지 마, 살지 마. 어? 뭐, 뭐가 뭐 그뿐이냐? 막 그러면서 자기가 책임질 수 있습니까? 그런데도 함부로 막 조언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니까 우리가 함부로 조언을 들어도 안 되는구나를 알아야죠. 그렇죠? 우리는 함부로 조언을 하는 경우도 있고 듣는 경우도 있어요. 누가 조언을 하는 거에 있어서 어, 저 말은 진짜 맞는 말 같아. 그리고서 들을 수 있다는 거죠. 요즘은 유튜브나 미디어를 통해서도 잘못된 어떤 정보들이 얼마나 많이 나오는지 몰라요. 그 잘못된 정보들이라는 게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에서 벗어난 것들이에요. 기준에서 벗어났는데 너무 당차게 에, 이야기를 하니까 맞는 것 같아. 왜? 나는 그 정도의 정보력이 없거든요. 조금만, 조금만 알고 있는 그것을 저 사람은 요만큼도 모르니까, 어, 원래는 막 하늘만큼 높은데 요만큼 알고 있는 사람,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보다 훨씬 더 뛰어난 위치에 있을 수 있죠. 그러나 그거 하나님이 보시면 웃을 겁니다. 말씀에 대입해 보면 웃을 겁니다. 야, 네가 지금 무슨 조언을 하고 있는지 알 수가 없구나. 어찌 보면 암논에게 있어서 아유, 나를 생각해 주는 것은 요나답 당신뿐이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죠. 우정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우리가 친구들 말에 많이 좌우되거든요, 사실은. 근데 그 친구라는 게 과연 이런 요나답 같은 친구가 아니라고 어떻게 알 수, 알 수 있어요? 그렇죠? 요나답 같은 친구의 말을 들으면 망하는 거예요, 같이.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뭐에 하나님의 말씀에서 가장 많이 깨어 있어야 되고, 친구라고 다 좋은 친구는 아니다. 나랑 친한 친구일 수는 있지만 친한 친구가 좋은 친구가 될 경우도 있고 안 될 경우도 있는 거예요. 오늘 보니까 요나답은요, 의도를 가지고 친했던 거였어요. 의도를 가지고 친했다. 참 이게 우리가 이제 세상물 먹으면서 안타깝게도 이 의도를 가진 친분이 많이 등장합니다. 순수한, 정말 다윗과 요나단 같은 그런 순수한 어떤 마음으로 사랑하고 아껴주고 하는 친구를 만나기는 너무 어려워요. 그러니까 하나님 맺어줘야 돼. 그런 친구는. 하나님 맺어줘야 그런 친구가 생깁니다. 그래서 진정한 친구라는 것은 그 친구를 위해서 요나단도 창에 맞아, 아버지 창에 맞아 죽을 뻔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친구를 위해서 정말 충원을 아끼지 않고 어, 그 길을 인도해 주는 그런 사람이 진짜 좋은 친구인데, 우리가 좋은 친구는 쓴 말을 해주는 친구잖아요. 어떻게 보면 내 비위를 다 맞춰주는 친구가 어떻게 좋은 친구가 될 수가 있습니까? 그게 요나답 같은 친구죠. 내가 잘못 갔을 때, 잘못된 생각을 하고 있을 때 그거 버려야 돼. 아니 그 어? 이복 동생이 이복 동생이 좋으면 어쩌다는 거야. 어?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할 수가 있어. 어? 그런 생각 버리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우리 좀 바람 좀 쐬고 옵시다. 뭐 이렇게 좀 진도가 나갔어야 되는데 어, 그 마음을 좀 헤아려 주면 저 마음을 내가 얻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마음 때문에 잘못된 길로 인도했던 요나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삼십칠 절에 보니까 압살롬은 도망하여 그술왕 암미홀의 아들 달매에게로 갔고 다윗은 날마다 그의 아들로 말미암아 슬퍼하니라. 압살롬이 도망하여 그술로 가서 거기 산지 삼 년이라. 다윗 왕의 마음이 압살롬을 향하여 간절하니 암논은 이미 죽었으므로 왕이 위로를 받았음이더라. 여러분, 이 모습은 참 안타까운 모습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다윗의 입장에서는 한 번에 두 아들을 잃었어요. 그죠? 세자도 잃고 압살롬도 잃었습니다. 그 세자도 잃고 압살롬을 잃은 이유가 뭡니까? 자기가 아무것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자기가 아무것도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럼 왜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습니까? 자기도 범죄했기 때문에. 자기도 범죄하고 그게 아마도 궁중의 소문으로 퍼졌던 것 같아요. 내가 무슨 말을 할 수 있어요? 내가 그런 죄를 졌는데. 어? 세자가 똑같은 죄를 졌는데 뭐라고 할 말이 없어요. 할 말이. 그러니까 가만히 있었던 것인데 그 가만히 있었던 것이 결국 두 아들을 잃게 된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겁니다. 여러분, 뭐 암논은 죽었어요, 이미. 삼 년이라는 세월이 지났으니까 그래도 조금 마음을 가라앉히고 위로가 됐지요. 처음에는 압살롬에게 화가 났을 겁니다. 어? 이놈의 자식, 어? 감히 세자를 죽여? 막 이런 마음이 들었겠지만 다윗이 지금 밧세바를 취한 이후에 계속해서 좋지 않은 일들만 앞으로도 이제 계속 만나게 될 텐데 이런 일들의 결국 원흉은 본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어, 요나답이 또 못된 놈이긴 하지만은 그 요나답이 못된 놈이라고만 할 수 없는 게 그 전에 이미 다윗이 그러한 잘못을 저질렀기 때문에 그 모든 발단은 결국 나라고 생각하는 게 좋습니다. 우리의 인생길도 마찬가지죠. 얽히고 설키고 가는 인생길 가운데 이래서 서운하고 저래서 서운하고 하는 일들을 우리는 누구의 탓으로 돌리지 말고 나의 탓으로 돌리는 게 가장 바람직하고 좋은 모습이다. 여러분, 압살롬을 그리워하는데 압살롬을 데려올 수가 없어요. 그렇죠? 데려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데려오면 벌을 줘야 돼요. 그렇지 않습니까? 살인을 하고 도망쳤는데 그 아들이 돌아왔는데 아무것도 안 해. 예를 들어서. 그럼 이런 법이 어디 있습니까? 어, 법이 완전히 꼬여 돌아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왜? 다윗이 죄를 졌으니까. 자기가 죄를 졌기 때문에 죄 진 사람을 처벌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 살인죄를 지고 도망갔는데 그를 처벌할 수가 없어요. 그를 처벌하면은 자기도 처벌당해야 되지 않습니까? 사실. 그러니까 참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그런 상황 가운데 던져지게 돼요. 뭐를 하니까? 내가 죄를 지니까. 죄를 지는 것은요, 그냥 죄를 진 걸로 끝나는 게 아니고 어떻게 여파가 계속 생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좀 안다면, 우리가 그렇죠. 아유, 이럴 줄 알았더라면 이랬을 걸 저랬을 걸. 아유, 어떻게 알아 우리가 그거를. 이럴 줄 알았으면 어떻게 하냐고요. 쓸데없는 후회죠. 그러나 성경을 보면 이럴 줄 알아야죠. 내가 지금 이 결정을 하면 미래가 어떻게 바뀐다는 것을 이렇게 많은 사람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줬다면 좀 머리가 있다면 알아야죠. 머리가 없어도 알아야죠. 어? 내가 이런 일을 하면 누구처럼, 성경에 누구처럼 일이 꼬이겠구나를 그 거기서 거의 달라지지 않아요.
압살롬은 또 얼마나 불행한 인생입니까? 압살롬은 아버지 잘못 만난 거죠. 그렇죠? 아버지 잘못 만나가지고 아버지가 이토록 참 못난 왕이고 부끄러운 아버지이고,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자기가 일을 처리해야 됐고 자기가 일 처리한 것 때문에 또 도망자의 신세가 되는 이런 악순환의 고리가 지금 돌아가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압살롬의 입장에서 우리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돼요. 갈고 닦은 거 아닙니까? 복수를 위해서 이 년이란 세월 동안 이놈의 자식 봐라, 안 오네, 그래도 안 오네, 아버지도 가만히 있네, 어라, 이거 보시게, 이런 속에서 계속 불편한 마음이 올라오고 결국에는 안 되겠다, 이런 이거, 이거는 나라가 아니지, 이런 생각이 든 거예요. 그래서 내가 복수를 해야 되겠다, 이거는 내가 정의를 행해야 되겠다. 그렇죠? 압살롬의 입장에서는 이거는 정의예요. 그렇죠. 자기 동생의 인생을 망쳐놓고 너는 행복하면 되냐? 이건 말이 안 되잖아. 이렇게 이제 접근을 하게 된 거 아닙니까? 그래서 복수를 한 것까지는 좋았어요. 그러면 어떻게? 자기 인생은? 아니, 자기 인생은 좀 편안하게 풀려야 되는데 내가 복수했더니 어떻게 돼요? 내 인생도 꼬여버려요. 복수한 것까지는 좋은데 자기는 도망자 신세예요. 아, 이게 뭐냐고요. 그래서 성경은 복수는 나에게 맡겨라. 너는 오히려 그에게 선을 베풀어라. 그 신기하죠? 원수에게 어떻게 선을 베풉니까? 그런데 내가 선을 베풀어도 하나님은 기억하고 있다는 거잖아요. 네, 제가 너에게 못되게 한 것을 나는 기억하고 있어. 그러니까 너는 선을 행해도 돼. 제 벌은 내가 줘. 자, 이런 거란 말이에요. 근데 우리가 이거를 잘 못 믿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심판하신 것에 대해서 내가 통쾌감을 별로 못 느끼는 것 같아요. 그렇죠. 어떤 교역자가, 그 선생님이 그런 얘기를 해요. 아이가 이렇게 시비를 걸어서 힘이 센 애가 있고 힘이 약한 애가 있는데 힘이 센 애가 약한 애를 때렸어요. 팍 때렸어요. 그랬더니 이제 선생님한테 이른 거죠. 선생님, 쟤가 나를 때렸어요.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이 선생님이 보통은 어떻게 합니까? 힘이 센 애한테 야 이놈아, 너 그러면 어떻게 저기 손 들고 벌, 벌 쓰고 있어. 자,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요. 이 선생님은 독특하게 했어요. 그래, 일로 와. 너 잘못했어? 잘못했습니다. 너 얘, 너도 한 대 때려. 이렇게 가르친 거예요. 그랬더니 이 힘이 없는 애가 그렇게 통쾌하더라.
자, 어, 그러면은 이게 좋은 것 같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네가 한 대 때렸으니까 너도 한 대 때려. 이게 공평한 것 같은데, 여러분, 하나님은 뭐라 그런 거예요? 선생님의 입장에서 선생님이 혼낼 테니까 너는 미-, 계속 미워하지 마, 이런 건데, 인간의 죄성은 어떻게 해? 내가 직접 복수를 해야 속이 시원한 존재라는 것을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그걸 하나님이 모르실까요? 인간이 그런 존재라는 걸. 그걸 아시면서 뭐라고 하는 거예요? 너 서운하게 한 거 막 내가 갚아주리라 막 이런 원한 이런 것들 네가 해주고 싶은 거 알아. 그런데 네가 하지 말고, 그러면 네 인격도 네 인생도 불행해지니까 나에게 맡기고 너는 자유해라. 아, 자유가 안 되죠. 쉬운 일이 아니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복수해 주시는 것을 몇 번만 경험하면 하나님께 맡기는 게 훨씬 더 뒤탈이 없구나. 압살롬처럼 이렇게 도망다니지 않아도 돼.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뭐 우리가 살아가면서 누군가에게는 우리가 깨닫지도 못할 때 아픔을 주기도 하고 상처를 주기도 하고 우리가 또 받기도 하고, 그렇죠? 주고받는 거예요. 세상은 어쩔 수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준 거는 생각도 못하는 경우가 많고 받은 것은 뼈에 새기죠. 이런 못된 마음, 못된 습성 버리고 하나님 앞에 모든 걸 맡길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